사연 읽어볼게요. 둘 다 30대 초반이고 2년을 만났으며 결혼을 준비하려 합니다. 남자친구와는 모든 게 다 잘 맞지만 딱 하나, 술을 너무 좋아합니다. 일주일에 4-5번은 술을 마십니다. 최근 남친 부모님과 식사를 하는데 우리는 형편이 안 좋아 결혼할 때 도움을 줄 수 없고 건강도 안 좋아서 육아도 못 도와주며 결혼해서도 아들에게 용돈은 그대로 받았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남친이 가난하게 살았다는 말은 몇 번 들었지만 직접 들으니 마음이 답답합니다. 저희 부모님은 노후 준비가 다 되어 있으시고 경제적인 것으로 힘들진 않으십니다. 그래서인지 남자친구와의 결혼을 계속 반대하십니다. 남자친구와는 헤어지고 싶지 않지만 제가 감당할 수 있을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어떠한 고민이 생겼을 때 그 고민이 나의 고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친동생의 고민이다 라고 했을 때 나는 뭐라고 말해줄까? 이렇게 제3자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. 내 자신의 문제는 객관적으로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감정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내 동생의 이야기라면, 내 형의 이야기라면, 이렇게 제3자의 입장에서 문제를 다루는 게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다시 볼게요. 남자친구와는 모든 게 다 잘 맞지만 딱 하나 술을 너무 좋아합니다. 술을 좋아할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이 술을 어디까지 자제할 수 있는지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한번 마시면 부어라 마셔라 1차, 2차, 3차, 나는 주량이 한 병인데 2병, 3병 마셔서 몸을 못 가눌 정도로 이렇게 마신다면 문제가 되겠죠. 그 사람의 장점이 10가지, 100가지라도 하나의 단점이 너무 치명적이면 그 관계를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이 문제를 놓고 꼭 대화를 한번 해보세요. 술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완전히 끊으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하니까 횟수를 줄이는 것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. 일주일에 4-5번씩 마시는 술을 2번만 마시는 걸로 정했다면 진짜 그렇게 행동하는지를 계속 봐야 돼요. 나와의 약속을 얼만큼 지키는지를 계속 보세요.
그 다음에 남자 쪽 부모님의 경제 상황인데 이건 미리 식사할 때 말한 거잖아요. 그래서 변하지 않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결혼해서도 이 부분은 사연자님이 끝까지 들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사실 쉽지 않아요. 굉장히 힘들거든요. 아마 결혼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한쪽에서 계속 돈이 들어가게 되면 돈을 잘 모을 수가 없거든요. 거기다 결혼해서 내 집 마련하고 아이까지 생기면 정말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된단 말이에요. 남친이 정말 돈을 많이 벌고 그렇다면은 괜찮아요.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우리 부모님은? 이런 생각이 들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힘든 부분이에요. 남자가 정말 괜찮아서 사연자님을 너무 사랑해서 정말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술도 어쩌다가 가끔 한번 먹고 정말 악착같이 돈을 벌어서 해보겠다는 의지가 없다 하면은 이 결혼은 많이 힘들 것 같아요. 또 친정 부모님이 계속 반대하시잖아요. 저라면은 부모님의 의견을 따를 것 같아요. 남자가 술을 줄이겠다. 결혼 전에는 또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결혼하고 나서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또 들거든요. 결혼 전에는 어떠한 약속도 할 수 있고 어떠한 행동도 보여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그만큼 열정이 있고 그만큼 사랑하는 감정이 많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이상의 행동을 하거든요. 그렇지만 결혼을 하고 나서는 자기의 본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부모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어쩌면 사연자님도 답을 내 안에서 알고 계신 것 같아요. 이별이 두렵고 힘들기 때문에 이별 또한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사연을 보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저는 한번 해봤거든요. 지금 당장은 힘들고 조금 아플지라도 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만났구나 라고 좋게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만날 인연을 위해서 나 자신을 좀 더 아끼고 사랑해주며 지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사연자님에게 필요한 건 용기인 것 같아요. 이별할 수 있는 용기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더 좋은 만남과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위해서 오늘도 저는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.